중학교 3학년 1학기 1단원 제곱근과 실수 이야기를 해보자. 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4의 제곱근이 뭐냐? 이 소리는 무엇을 제곱하면 4가 나오느냐 이 소리야. 뭐요? 플러스 마이너스 2지. 4의 제곱근이 뭐냐 이 소리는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무엇을 제곱하면 4인가 이 소리야. 4의 제곱근이 뭐냐 라고 물으면 무엇을 제곱하면 4냐 이 소리야. 플러스 마이너스 2지. 9의 제곱근 플러스 마이너스 3. 이 4분의 1의 제곱하면 무엇을 제곱하면 4분의 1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1이지. 없네. 2분의 1의 제곱근 뭘 제곱하면 2분의 1이야? 없지. 그래서 새로운 하나의 기호를 만들었는데 이것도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는 붙여주고 루트 3이라고 쓴 거야. 즉 루트 3을 제곱하면 플러스 마이너스는 제곱하면 플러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을 제곱하면 우리는 3이라고 할 거다. 루트 5의 제곱도 5야. 양수일 때 루트 아니. 음수는 들어가면 안 돼. 중학교에서. 고등학교에서는 들어갈 거야. 무엇을 제곱하면 2분의 1이야? 없잖아. 그러니까 루트를 붙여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뭐 유리화 해도 되는데. 즉 이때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의 제곱은 2분의 1이 돼. 그럼 이런 거를 루트 안 쓰냐? 써도 돼. 플러스 마이너스 4의 제곱근이 뭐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라고. 다만 루트 4가 2가 되는 거야. 같아지는 거야. 이렇게. 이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분의 1이. 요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분의 1 이렇게 된 거지. 따라서 여기서 이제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지. 첫째, 여기서 봤잖아. A가 0보다 클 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은 A가 돼.
여기를 잘 보면 이건 2의 제곱이고 이건 3의 제곱이고 이건 2분의 1의 제곱이야. 따라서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는 똑같으니까 다 무시하면 요것이 이렇게 바뀌는 걸 보면 루트, 그러니까 좀 더 살펴보면 루트 4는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가 됩니다. 루트 4는 2의 제곱으로서 2가 돼요. 이거 루트 9도 결국은 3하고 똑같다는 이야기인데 이것도 3인데 이것도 사실은 루트 안에서는 3의 제곱인 형태를 취하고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야. 루트 16분의 1은 루트 4분의 1의 제곱을 취하고 있다. 그럼 이렇게 말하겠지. 이것은 뭐 그냥 그대로인데, 이런 것은 그럼 제곱하고 루트를 없애면 되겠네. 이렇게. 근데 조심할 것은, 잘 봐라. 조심할 것은, 그렇다면 마이너스 2의 제곱도 루트하고 제곱을 떼서 마이너스 2라고 하면 돼? 안 된다는 거지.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오면 안 된다는 거야. 결국 이것은 뭐냐면 루트 4거든. 그러니까 2가 돼야 돼. 응? 2. 루트 2의 제곱도 2고 마이너스 2의 제곱도 2이기 때문에 무조건 양수로 나와야 돼. 양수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결론을 내린 거야. 어떻게? 루트 a가 양수일 때 루트 a의 제곱은 a가 양수면은 그냥 a죠. 아까 봤지? 그러니까 이거는 제곱과 루트를 뗄 때 루트 2의 제곱은 2지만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도 2거든. 그러니까 이 소리는 뭐냐면 제곱과 루트를 뗄 때 절대값을 붙여버리면 상관없다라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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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것이 양수일 때는 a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a로 나오면 되는데 a가 음수인 경우에는, 이렇게 음수인 경우에는 절대값을 떼면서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나면 우리가 원하는 값을 얻을 수 있다. 따라서 마이너스 a라고 해야 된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제곱근과 실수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루트 a제곱에서 제곱과 루트를 뗄 때 반드시 절대값을 붙여서 데리고 나와라. 그렇지 않으면 틀린다. 머리에다가 각인을 시키시오. 제곱과 루트를 뗄 때는 절대값을 붙여라. 이렇게 돼 있어도 제곱과 루트를 뗄 때는 절대값을 붙여라. 이렇게. A가 a-2가 0보다 크다면 그냥 나오고, a-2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를 앞에다 붙이고 당연히 가로를 쳐야 돼. 이렇게 써요. 즉 a가 2보다 클 때는 a-2고 a가 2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돼야 돼. 이 두 가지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돼. 실수하면 안 돼. 절대값 안 붙이고 나오는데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 알겠지? 없어. 여기 뭐 3학년 1학기 과정은 이런 거라 별로 할 게 없어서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조금씩 할 얘기가 있어서 그냥 이렇게 봤죠. 자, 여기서 AB가 양수일 때 A가 B보다 크면 루트 A보다 루트 B가 커야 돼. 첫 번째 성질. 한 변의 길이가 루트 2의 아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이나 2라 그랬는데 그냥 루트 2의 제곱도 2지. 이 소리는 뭐야? 루트 2의 제곱은 루트 2를 두 번 곱하라는 거야. 지수법칙에서. 이렇게 된 거야. 따라서 이게 정사각형인데 넓이가 2라면 이 한 변의 길이는 역시 루트 2가 돼요. 그러면 넓이가 3이라고 그래봐. 넓이가 3인 직각삼각형이라면 한 변의 길이는 얼마야? 루트 3이지. 따라서 2보다 3이 크면 루트 2보다 루트 3이 역시 커야 돼. 이해가 팍 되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할 게 뭐 있나? 실수가 있는데, 중학교 2학년에서 조금 한 건데, 정수가 있고, 정수에는 자연수가 있고, 자연수가 양의 정수야. 1, 2, 3, 또. 그 다음에 0이 있고 음의 정수가 있죠. 그 다음에 정수가 아닌 분수가 있어. 유한소수. 유한소수가 있고, 그 다음에 순환하는 무한소수가 있어. 이것은 분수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정수에다가 분수를 합친 이것을 우리는 유리수라고 그래요. 유리수. 그 다음에 무리수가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것을 무리수라고 하고 이 두 개를 합쳐서 우리는 실수라고 한다. 두 개를 합쳐서 실수라고. 그래서 실제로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모든 수들이 전부 대응이 돼서 수직선이 꽉 들어차 있어. 수학과 가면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더 명확하게 구별을 하는데, 여기서는 뭐 이런 정도만 우리가 설명을 하고, 이거 당연한 거지. A-B가 0보다 크면 A는 B보다 크다. 사실은 실수의 성질에서 실수의 성질은 이런 게 있어. 3일률이라고 하는데, 중학교에서 언급하지 않는데, AB가 실수이면 A-B는 0보다 크든가 A-B는 0이든가 A-B는 0보다 작든가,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만 성립해. 하나만 성립. 세 가지 중에서 하나만 성립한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3일률이라고 해요. 3일률.
그래서 이때 우리는 이것을 A는 B보다 크다 하고, 요때는 A하고 B하고 같다 하고, 요때는 A보다 B가 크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지극히 당연한 것 같지만 사실은 이거를 좀 더 엄밀히 정의를 하면, 엄밀히 생각을 하면 실수의 성질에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지. 그 다음에 한 가지 또 무리수를 작도하는 방법을 생각해봐. 우리가 이렇게 있다. 1, 1이면 이제는 이 대각선이 루트 2인 것을 알았지. 왜? 왜 루트 2야? 0. 왜 루트 2야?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은 루트 2이다. 왜 그래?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은 루트 2다. 왜 그런지 잘 보여. 잘 봐. 정사각형. 이 길이가 모두 1이야. 그러면 이 정사각형 ABCD의 넓이는 얼마예요? 정사각형 ABCD의 넓이는 4야. 2 곱하기 2. 그러면 ABCD E, F, G, H 정사각형, 이것도 정사각형이지. E, F, G, H 이 넓이는 얼마야? 반이지? 2가 돼. 따라서 한 변의 길이는 루트 2가 돼. 그래야 곱해야 2가 나오지. 그래서 수직선의 루트 2를 작도하는 방법은 이것을 콤파스로 이렇게 놓고 이걸 그대로 이렇게 돌려서 여기 좀 이렇게 놔야 돼. 그럼 여기가 루트 2 이렇게 돼. 루트 2. 루트 2를 작도하는 방법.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제곱근, 아까 얘기를 안 했는데 루트 3을 읽을 때는 루트 3이라고 읽어도 되는데 제곱근 3이라고 읽는 거야. 제곱근 3 혹은 루트 3이라고 읽어야 돼. 이 제곱근에 대해서 제곱근을 어떻게 계산할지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자. 첫째, 루트 A 곱하기 루트 B. 물론 여기서 A, B는 양수래. 0의 제곱근은 0이고 음수의 제곱근은 없어. 중학교에서. 이때는 이것을 우리는 루트 AB로 계산할 거야. 또 루트 B분의 루트 A는 루트 B분의 A로 계산하죠. 루트 B분의 A로. 또 유리수 m 루트 A 곱하기 n 루트 B. 그러면 유리수끼리 곱하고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루트 AB처럼 하라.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계산하고 무리수끼리 계산해라. 루트를 풀어낼 수 없는 것들이 무리수야. 분수도 마찬가지. M 루트 B, N 루트 A. 이것도 m분의 n 따로 쓰고 루트 b분의 a. 이와 같이 계산하면 돼. 여기서 b도 0이 아니고 m도 0이 되면 안 되겠네. 뭐 예를 들면 뭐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다. 그러면 루트 6 이러면 돼. 또 루트 3분의 2는 루트 3분의 루트 2 이렇게 돼 있는 건 이렇게 계산하다 해라. 뭐 이걸 이렇게 하든 이걸 이렇게 하든 상관없어. 제곱근을 계산하는 방식. 또 이러면 어떡할래?
m 루트 a 플러스 n 루트 a 마이너스 l 루트 a 이런 거 어떡할까요? 이런 것은 3x 플러스 2x 빼기 5x 이런 거 계산할 때 원래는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거 해풀이면 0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도 m 플러스 n 마이너스 l의 루트 a 이렇게 계산해요. 루트 a로 묶었다 이렇게 생각해. 그 다음에 루트 a 곱하기 루트 b 플러스 루트 c 이런 것도 분배 법칙을 써서 루트 ab 플러스 루트 ac 이렇게 하겠지. 그렇다면 이제 이런 거를 잘 봐. 이런 것들. 이런 것은 4 곱하기 3인데 이걸 이렇게 쓸 수 있거든. 따라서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돼. 루트 12를 바로 2 루트 3 이렇게 계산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돼. 지금부터는 분모가 루트가 있으면 그것을 유리수로 바꿔줘서 계산을 해야 돼. 그것을 분모의 유리화라고 그래. 분모의 유리화. 예를 들어서 루트 2분의 3이다. 앞으로는 이렇게 그냥 두지 말고 분모를 유리수로 바꿔야 돼. 이러기 위해서는 루트를 없애야 돼. 그럴 때 쓰는 게 뭐냐면 루트 2를 똑같이 분자 분모에 이렇게 곱하는 방법이 있지. 그러면 이게 2분의 3 루트 2. 뭐 이렇게 쓰든지 이렇게 쓰든지 상관없죠. 이것을 분모의 유리화라. 그럼 이건 어떻게 할래? 이거 항이 한 개밖에 없으니까 그냥 루트 2를 곱해서 없애는데, 이런 거는 루트 3을 곱해? 분자 분모에 루트 3을 곱해도 이렇게 되는데 곱하기 생략하는 거지. 그럼 여기를 전개하면 2 루트 3 빼기 3분의 5 루트 3에 대해서 분모의 루트가 없어지질 않는다. 이럴 때에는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2야. 제곱하면 유리수 루트가 없어지기 때문에 합차 공식을 써서 분자 분모의 합차 공식을 쓰기 위해서 2 플러스 루트 3을 분자 분모에 곱하는 거야.
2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그러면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그럼 a제곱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 이렇게 없어지네. 루트가 10 플러스 5 루트 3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분의 5다. 이런 거 어떡할래? 역시 합차 공식을 쓰기 위해서 루트 3 플러스 루트 2를 곱해줘야 돼. 그럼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거는 그냥 이렇게 두는 게 더 낫겠다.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되겠다. 별 할 게 없어. 이런 정도 알면 되겠어.